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7장 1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에 속한 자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함께요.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멜기세덱의 두 번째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에 대하여 계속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아직 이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 중에 이 멜기세덱에 대한 온전한 이해를 가지지 못한 자들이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가 지난달에 살펴봤듯이 단단한 음식, 이 멜기세덱에 대하여 언급만 해도 모두 다 이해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야 하는데 그들이 단단한 음식을 먹지 아니하고 아직도 젖이나 먹는 자들이 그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 속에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물론 반복은 이제 강조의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이 반복적으로 말함으로 말미암아 멜기세덱에 대하여 명확하고 또한 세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면 11절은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레위 직분의 제사장으로서 모든 것이 가능했다면, 즉 여기서 모든 것이 가능했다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결국에 이 레위 직분을 따르는 제사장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까지 설명할 수 있었으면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왜 아론 자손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대제사장이 필요했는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 말씀을 보면 결국엔 레위 자손을 따르는 제사장들로서 구원 사역을 이룰 수 있다면 왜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가라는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제사장은 아론의 자손, 레위 자손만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어디에도 속해져 있지 않고 심지어 이 레위라는 사람이 등장하기 전에 이미 그 등장하기 전에 있었던 아브라함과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찌 보면 이 율법이 만들어지기 전에 존재했던 레위 자손이 나오기 전에 존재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레위 자손도 아론의 자손도 아닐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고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레위 자손으로서 레위 자손의 제사장으로서 어떤 구원 사역이 가능했다면 혹은 예수님에 대한 설명이 충분히 가능했다면 하나님께서는 멜기세덱을 두지 않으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강조하지, 히브리서 기자가 또한 존재했더라도 이렇게까지 강조하지 않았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조차 레위 자손이 아니셨기 때문에, 하지만 왕으로 계셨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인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 위하여 멜기세덱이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예수님 또한 레위 자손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께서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아멘. 예수께서는 유다 지파의 사람이었습니다. 즉 유다 지파로부터 났기 때문에 어찌 보면 율법에 의하면 제사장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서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며 간구하고 계십니다. 그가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지 않는다면, 중보하시지 않는다면 우리의 구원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그래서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레위 지파를 따르지 않으셨습니다. 아론을 따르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오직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셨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생각하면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멜기세덱을 아브라함에게 보내셨다라고 해도 무방할 것입니다. 즉, 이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을 설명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역사 가운데 이 아브라함에게 멜기세덱을 보내셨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창세기를 쭉 읽다 보면 멜기세덱의 등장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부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이 갑자기 등장해서 뭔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노략물의 10분의 1을 바치고 멜기세덱은 복을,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복을 비는 이 장면이 사실 아브라함의 서사 가운데는 굉장히 부자연스럽게, 그래서 뭔가 다른 일이 딱 더 멜기세덱을 통하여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일이 딱 끝나고 그냥 멜기세덱은 뿅 하고 또 사라지기 때문에 결국에 이 멜기세덱이 등장하는 이 창세기의 본문이 어찌 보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오히려 있다 보니까 훨씬 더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 왜 멜기세덱이 등장했지라고 생각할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일을 위하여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편지를 보낼 때 예수 그리스도의 대제사장직을 아주 훌륭히 설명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셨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레위 자손도 아니었고 또한 아론의 자손도 아니었고 오로지 유다 지파로 나셔서 대제사장이 되신, 율법의 어떠한 조건도 갖추지 않았지만 결국에는 대제사장이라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듯이, 부정할 수 없는 것은 멜기세덱 또한 그런 대제사장이 존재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이에 철저하게 구분돼야 될 것 중에 또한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렇다고 해서 멜기세덱이 레위지파도 아니고 결국에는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불렸다고 해서 레위지파 외에 인간의 욕심으로 세워진 제사장들이 모두 합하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열왕기상 12장 31절에 등장하는 제사장이 그렇습니다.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인간의 교만함을 따라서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게 됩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숭배하게 만들죠. 이런 일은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인간의 뜻과 인간의 교만함과 자만함 가운데 이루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멜기세덱은 어떠합니까? 멜기세덱도 똑같이 근거가 없고 똑같이 어느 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시기 위하여 세우신 제사장이다. 하나님의 제사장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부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멜기세덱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약속의 성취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의 율법과 상충된다 할지라도 모세의 율법의 그 어떠한 조건을 갖추지 않는다 할지라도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자체가 율법의 완성이시기 때문에 의문을 제기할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볼 것은 본문의 핵심 내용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런 내용 가운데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교회나 개인이 어떠한 일들을 감당할 때 성경을 인용하거나 혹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개인의 유익이나 만족을 위해서 그런 일들을 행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교회나 개인들이 개인의 유익을 위하여 이렇게 성경을 인용하거나 어찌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말할 때 철저하게 자기 유익을 위하여 왜곡해서는 안 되며 무조건적인 어떠한 순종을 강요하기 위하여 이런 말씀을 인용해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늘 무엇을 생각해야 하냐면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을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멜기세덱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그들을 통하여 또 멜기세덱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셨습니다. 그들의 제사장 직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았고 교회인 비가시적 교회인 우리에게는 아주 큰 유익, 어떻게 보면 유일한 유익으로 다가왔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이 레위 사람이 아닌 사람으로 제사장 삼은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기도 하며 훗날 나라와 교회에도 유익이 되지 않았습니다. 마찬가지로 결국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 우리는 늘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유익에 대하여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계속해서 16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서 말하는 육신에 속한 계명은 율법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계명을 따라 제사장이 되신 것이 아니죠. 그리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이 불멸의 생명의 능력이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찾아보기 힘든 표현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아무도 파괴할 수 없는 능력, 생명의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부활을 가리킬 수 있고 영원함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커크릴이라는 신학자는 이를 예수님의 완전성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모든 해석을 포함한다 해도 대입시킨다 해도 예수님께서 수용하시지 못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레위 자손의 제사장직은요, 늘 한계가 있습니다. 인간의 죽음이라는 한계를 직시합니다. 영원한 제사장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죠. 레위 자손 지파의 제사장들은 결국에 죽음에 이르게 되고 한계에 이르게 됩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합니까? 매년 반복적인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제사를 드리기 전에 대제사장을 위한 또 제사장들을 위한 제사를 또다시 드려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불완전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레위 자손의 제사장은 무엇입니까? 불완전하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이 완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족함도 없으시고 또한 부활하시어 영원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한 중보사역으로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직을 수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완전한 의의 제사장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제사장직으로 인하여 제사장직을 인정하는 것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께서 우리의 제사장 되시니 우리는 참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수신자들에게 누가 진정한 대제사장인가를 얘기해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말하는 제사장에는 늘 한계가 있지만 우리는 그런 한계에 갇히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다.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라고 선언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배도가 아닌 더욱더 굳건함, 고난 가운데 배도가 아닌 더욱더 굳건한 믿음의 신앙을 걸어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입 발린 말로 고난이 곧 끝날 것이다, 어려움이 곧 끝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너희가 이제는 고난이 끝나고 곧 너희가 유복하게 될 것이야, 너희가 잘 살게 될 것이야 라고 히브리서 기자나 사실 히브리서 기자 뿐만 아니라 고난에 대하여 말하는 대부분의 성경의 기자들이 이 고난이 사라질 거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고난이 금방 끝나고 너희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그 고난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철저하게 이 수신자들을 누구에게 집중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게 만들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이 사라지고 어려움이 사라지고 힘듦이 사라지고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다는 너희가 이 고난 가운데 이 고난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충분히 소망을 버리지 않을 수 있으니, 인내할 수 있으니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참된 소망 가운데 인내하기를 권면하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또한 반복하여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고난 속에서 고난이 사라지는 것을 바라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는 것을 또한 이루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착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상황 변화가 아닌 우리의 시선의 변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시선으로 나의 삶을 바라보고 나의 상황을 바라봄으로써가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이죠. 즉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고 그 안에서 참된 인내와 소망을 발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시선을 자꾸 놓치기에 믿음의 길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맞닥뜨렸을 때, 특별히 그 일이 고난에 이를 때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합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하나님, 이런 고난을 나에게 두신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가 많이 있죠. 하나님께. 혹은 목회자들에게 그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기도 합니다. 목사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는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습니까? 나에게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사실 그렇게 물어보면요, 이제 목회자들이 잘 이제 뭐 갑자기 또 물어보면 모를 수 있기 때문에 함께 기도해 봅시다. 혹은 뭐 거기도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라고밖에 사실 대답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죠. 왜냐하면 저희도 뭐 모르기 때문에, 저의 미래의 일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그런 질문 가운데 시선을 바꿔야 됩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 왜 이 고난이 나에게 다가왔습니까? 혹은 이런 어려움 가운데 나에게 두신 뜻이 무엇인지 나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기보다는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으니 하나님, 이런 고난 가운데도 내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라는 기도로 우리는 전환해야 한다라고 사실 히브리서 기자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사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할 때 우리는 끊임없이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나에게 유리한 대로 해석하려는 개인적인 성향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뜻을 우리가 모른다 할지라도 고난 가운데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나에게 주셨는가 모른다 할지라도, 아니 이런 뜻과는 상관없이 우리는 명확하신 하나님의 뜻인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줘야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결국에 우리의 시선을 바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고난에만 우리의 시선을 맞춰놓고 이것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 무엇을 바라봐야 합니까? 하나님의 명확한 뜻인 하나님의 말씀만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 좋은 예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물 위로 발을 내딘 베드로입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다, 명확하게 걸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걷지 못한 것이 아니라 물 위를 명확하게 걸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만 해도 굉장히 대단한 일이죠. 어떻게 보면. 저 같은 사람은 사실 말도 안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물을 너무 무서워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빨리 예수님 빨리 <laughs> 육지로 가시죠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지 않았죠. 용감하게 주님이시거든 나로 말미암아 이 물 위를 걸어서 그리로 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람을 보고 무서워하여 물에 빠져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붙잡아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 그래서 그냥 예수님을 내가 바라보지 못했다가 아니라 세상 가운데 내가 예수님이 바라보지 못한 것은 결국에 우리의 믿음과 불신앙에 대한 생각을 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이 유혹으로 다가오는 것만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설교가 있고 또한 은혜의 방편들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의 시선이 끊임없이 그냥 그저 고난이나 세상의 유혹에 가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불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를 소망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은혜의 방편을 힘써 사용함으로 우리의 시선이 늘 예수 그리스도에게 가 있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아니, 그렇게 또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늘 죄악의 늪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주고 싶은 것이죠. 또한 당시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도 그것을 말씀해주고 싶었던 것이죠. 너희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다른 것을 너희가 추구하고 바라고 고난이 없어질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너희의 대제사장 되신 레위 지파는 아니지만 하지만 더 큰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너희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바라봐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구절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우리 함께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후에 한 이런 지금 속도로 볼 것 같으면 한 내년 3월 정도에 <laughs> 이제 히브리서 11장과 12장을 살펴볼 것 같은데요. 예, 내년 한 3월 정도에 살펴볼 것 같은데요. 사실 우리는 이제 히브리서 11장에 굉장히 많이 집중하죠. 물론 그 11장을 이제 믿음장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11장을 굉장히 많이 집중합니다. 그리고 11장에서는 믿음으로 무언가 성취한 자들에 대한 얘기들을 끊임없이 히브리서 기자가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가 그들에게, 수신자들에게 말하는 것은, 자 봐라, 아브라함도 노아도 누구도 다윗도 봐라, 나중엔 다 잘 됐으니까 이 시간만 지나면 너희도 다 잘 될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버텨내, 인내해 라고 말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너희가 아브라함처럼 잘 될 거야, 다윗처럼 잘 될 거야, 노아처럼 잘 될 거야 라는 얘기들을 해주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야기를 아브라함과 노아와 다윗과 다양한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에 그들이 믿음 가운데 인내하고 인내하여 그 경주를 마쳤던 것처럼 너희도 믿음 가운데 이 고난의 길을 끊임없이 걸어가고 경주하고 경주하는데 결국엔 누구를 바라봐야 하냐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이 믿음의 경주를 걸어가야 돼. 거꾸로 말할 것 같으면 아브라함도 모세도 노아도 다윗도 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그 믿음의 경주의 가운데 승리했듯이 너희도 어떻게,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의 길, 어려움의 길, 시험의 길을 이겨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다른 방도가 우리에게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난은 끊임없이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끊임없이 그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것입니다. 세상이 더욱더 악해짐을 바꿔서 점점 선하게 될까요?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훨씬 더 높을 수 있어. 악은 끊임없이 악으로 달려갈 것이고 우리의 삶의 무게와 어려움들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을 더 짓누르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이 좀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제가 물론 이제 또 우리 어른분들 저보다 훨씬 나이가 훨씬까지는이라고 또 말씀드릴 수 없지만 또 나이가 있으신 분들에게 제가 존경을 표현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제가 결혼을 하고 또 아기를 낳고 보니까 이 부모님이 경험하셨던 그 무게가 느껴질 때가 간혹 있더라고요. 아직은 사실 저도 이제 41가 됐지만 그래도 아직 철이 없기 때문에 크게는 느끼지 못하는데요. 크게는 느끼지 못하는데 때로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우리 부모님이 이런 어려움 속에서 나를 키우셨겠구나. 이런 어떤 힘든 가운데 나를 키우셨겠구나. 때로는 이제 저도 이제 가장이다 보니까 아무에게도 말 못하는 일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아무에게도 말 못하고 그냥 침 꿀꺽 삼키고 아니면 뭐 차에서 그냥 혼자 이제 시간을 좀 갖다가 이렇게 집에 올라갈 때 뭐 이럴 때 있는데 물론 저희 와이프도 그러겠죠. 예, 와이프도 뭐 그런 시간이 있을 텐데요. 그러다 보면 그런 이제 무게감이 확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청년들에게도 많이 말하지만 지금 당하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고 앞으로 더 큰 고난들이 너의 삶에 기다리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왜냐하면 저도 처음에는 몰랐지만 그런 무게들을 점점 느끼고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다 이런 무게가 있어도 부모님이 알아서 해주시고 또 주변에 뭐 이런 PR 방책들을 다 알아서 해줬는데 이제는 오롯이 내가 그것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무게가 조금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고난의 무게나 삶의 무게가 조금 더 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고난이 그렇습니다. 사회상의 유혹이 그렇습니다. 사라질 것 같지만 또 다른 고난이 오고요. 사라질 것 같지만 또 다른 유혹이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고난과 이런 어떤 유혹이 그냥 빨리 내 안에 사라지고 그냥 내 삶이 막 천국이 됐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없이 내가 원하는 대로 탁탁탁탁 다 돼서 내가 모든 것들을 그냥 즐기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일은 쉽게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심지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세상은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세상은 우리를 당연하게 미워할 것이기 때문에 세상 가운데 겪는 고난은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있을 거라는 사실을 우리가 부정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시선을 늘 예수께 고정할 때, 우리가 우리의 시선을 늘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참된 평안을 누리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델포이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는 어제와 다르지 않은 하루를 살아갈 것입니다. 어제 겪었던 고난과 어려움이 오늘 그대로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제 겪었던 세상의 유혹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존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더 큰 어려움과 고난과 유혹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엇입니까? 그런 고난과 유혹을 아랑곳하지 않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고난에 있다 할지라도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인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